라돈 감지기가 도착하면 정확한 테스트를 위한 4가지 필수 단계를 따르세요. 1단계. 집 밀봉하기. 모든 창문 닫기. 집 안의 모든 창문을 닫기 바랍니다. 모든 문 닫기. 외부로 통하는 모든 문을 닫기 바랍니다. 12시간 기다리기. 문을 닫은 후 12시간 후에 테스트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2단계. 테스트 키트 준비. 시작 시간 기록. 설명서 페이지에 검사 시작 날짜 시간을 적기 바랍니다. 챔버 열기. 챔버 뚜껑을 열기 바랍니다. 일렉트릿은 열지 마세요. 테스트 키트 배치. 테스트 중에는 환경에 변화를 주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3단계. 테스트 완료. 테스트 기간 대기. 키트 지침을 정확히 따르시기 바랍니다. 챔버 닫기. 테스트 완료 후 챔버의 뚜껑을 꽉 조여 닫기 바랍니다. 종료 시간 기록. 지침 페이지에 테스트 종료 날짜와 시간을 기입하시기 바랍니다. 4단계. 반송 포장. E-Perm 장치 봉투에 넣기. 안내 페이지도 함께 넣기 봉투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선불 우편 라벨 부착. 반송 라벨을 봉투 앞면에 단단히 부착 바랍니다. 캐나다 우체국으로 발송. 제공된 배송 봉투를 사용하여 우체국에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러한 단계를 따르면 집의 안전을 위한 정확한 라돈 측정이 보장됩니다. 전문적인 분석 결과가 곧 제공될 예정입니다. 라돈 테스트가 필요한 다른 새 주택 소유자들과 이 내용을 공유하시기 바랍니다.